안녕하세요, 아이처럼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제 수료생들의 포포를 소개를 했었는데요. 지금 제가 수업을 하면서 제 이제 유튜브 계정은 제가 실제로 이제 낮에 국기 수업이라고 하는 취업 준비생들을 강의하면서 강의 영상을 실시간으로 어 제가 녹화를 한 거고요. 실제 강의 내용을 가지고 제가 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문의가 있었던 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 첫 번째로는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 학원이 도대체 어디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았고요. 그분들 중에 실제로 이제 저한테 문의를 해서 제가 학원을 알려드리고 하면 보통 거리가 있거나 그래서 못 듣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학원들은 바로 듣고 싶다라고 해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부 지원을 받는 과정에서 어, 등록도 해야 되고, 그리고 승인이 나야지만 수업을 듣는 어, 프로세스가 있어서 요즘에 최근에 그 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카드 발급이 그렇게 원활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듣고 싶다고 해서 옛날처럼 그냥 돈 내고 들을 수 있는 수업들이 많지 않습니다. 길게는 뭐 삼 개월, 사 개월 기다려야지만 어, 수업을 듣는 경우도 꽤 있고요. 그러면 지금 학원은 멀고 대기하자니 기간은 길고 수업은 바로 듣고, 듣고 어, 포포를 만들고 싶고 하신 분들이 계속해서 문의했던 게, 그러면 개인 과외는 안 하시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 개인 과외를 그동안은 어, 작년까지는 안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주말에라도 시간을 내서 개인 과외를 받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어서 제, 어, 삼 개월 전에는 일 대일로 개인 과외를 시작을 했습니다. 신촌역의 스터디 공방에서 어, 삼 개월을 진행을 제가 했었고요. 그때는 아침 수업을 했어요. 지금 커리를 제가 설명을 할 거지만 그분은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의 기초는 되어 있었고 jQuery 수업을 좀 받다가 중간에 카페이십사로 스킨을 만들 일이 있어서 jQuery 수업을 하고 기초를 하고 그 다음에 카페이십사의 스킨을 만드는 어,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두 달 반 정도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어, 수업이 끝나고 계속해서 다른 문의도 있으셔서, 어, 오프라인 강좌를 공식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 티스토리, 라이크락의 티스토리 닷컴에 들어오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아, 여기에다가 공지를 제가 해놓고 있어요. 공지 내용을 잠깐 살펴드리면, 일단은 좀 전에 말했다시피 학원 스케줄이 안 맞아서 안, 안 되신 분들이나 또 기존의 수강생, 제 오프라인 수업을 들으셨던 분은 이미 학원의 수업을 받으셨어요. 받으셨는데 포폴이 제대로 안 나와서 포폴을 제대로 완성할 겸 javascript와 jQuery 수업을 받으신 거였고요. 그분 케이스처럼 기존에 학원에서 수업을 받았지만 포폴이 완성이 안 됐던 분들, 그리고 지금 직장인인데 웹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웹 퍼블리셔로 이직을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보고 따라 하는데 계속 막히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래서 지금 뭐 실시간으로 문, 어, 질문 올려주면 답변을 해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막히는 부분이 있, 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주말을 이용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좋겠고요. 어, 대상은 구분이 없습니다. 학력 무관, 경력 무관한데 오직 뭐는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되냐면 키보드, 자판은 반드시 외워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소스들을 제가 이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뭐 시-, 기본적으로 자료를 업로드하나 다운로드하는 것 정도 아셔야 되겠고요. 가장 필수적인 건 영타, 특히 특수문자까지 포함해서 타이핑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야 수업 진행이 원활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포폴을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 수업은 국기과정의 칠백 시간, 팔백 시간의 압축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수업을 딱 한 번 들으면 내가 포폴을 만들 수 있을까? 당연히 불가합니다. 커리는 기본적으로 html, css 기초가 있겠고요. 이게 십일 과정이 있고요. 이 과정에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의 기본 구조, 태그들의 쓰임새, 그리고 어떻게 하면 씨에스에스를 효율적으로 짤지 그런 것들을 보게 되실 거고요. 중급에서는 이 과정이 끝난 다음에 반응형, 특히 반응형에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는 이제 여러분이 디자인한 게 있거나 또는 디자이너가 넘겨준 디자인 파일이 있다라는 가정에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나 피그마의 디자인을 보고 코딩하는 과정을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스크립트 기초 과정이 십일이 있고요. 이 과정에서는 변수명, 뭐 연산자, 반복문 그런 기초적인 문법을 십 일간 거쳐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중급에서는 jQuery 라이브러리 또는 javascript나 jQuery 이용해서 조금 더 동적인 슬라이드나 탭이나 아코디언이나 그런 것들을 만드시는 걸 배우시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피에스디 html 기초에서는 포토샵으로 되어 있는 게 어떤 포토샵의 디자인이든 간에 완벽하게 기획자의 의도대로, 디자이너의 의도대로 구현하는 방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씨엠에스 활용편이 있는데요. 씨엠에스는 그누보드와 엑스이나 카페이스나 워드프레스처럼 실제로 피에이치피나 제이에스피나 에이에스피 같은 프로그래머 언어를 일도 몰라도 그 구조만 파악할 수 있는 눈을 기르면 여러분이 디자인한 거를 코딩하고 그거를 완벽하게 로그인과 컨텐츠 관리와 회원가입과 반영, 그리고 어, 쇼핑몰이라고 한다면 실제 결제까지 되는 사이트로 완벽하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총 파트는 크게는 지금 음, 이렇게 나뉘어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또는 수강생의 수준에 따라서 커리를 조금씩 수정해서 밀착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수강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일 차적으로 제가 레벨 테스트 링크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말로 생 아무것도 모르시는 단계인지, 일정 부분 안다면 어느 부분이 미흡한 건지에 따라서 수업의 난이도를 조절을 하고, 여기에서는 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이 파트를 조금 더 축약하거나 해서 수강생, 어, 분의 수준에 맞춰서 수준별 일 대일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학원에서 수십 명씩 하는 수업을 받으면 당연히 놓치는 일 대일 수업하고는 밀도가 다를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그 부분에서 놓쳤던 부분이 있, 어, 있었던 분들이나, 어, 단기간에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수강 신청을 하게 되면 레벨 테스트를 하신다고 했고요. 레벨 테스트는 에이치티엠엘과 css, 그리고, 어, 고급으로 가서는 나중에는 중간에 혹시 합류하시는 과정이 있으시면 그분도 jQuery의 레벨 테스트를 진행을 한 다음에 수업을 들으실 수 있다, 없다, 어떤 부분부터 먼저 들으셔야 된다라는 컨설팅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요 티스토리의, 어, 링크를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의 정보에다가 요 주소의 링크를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수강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저는 수강생분들한테 개별적으로 구글 드라이브에 일정 부분 공간을 드립니다. 그 공간에서 여러분이 작업하는 작업물을 올리고 내리고 제가 실시간 피드백을 그 드라이브에다 바로 해드려요. 그 공간에는 지금 보시는 temp나 이렇게 파일이 있을 거고, 어, 이 구글 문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 일간 어떤 수업을 마치게 되고 그 수업에서, 어, 예제, 그리고 완성본은 지금 없지만 수업이 진행되면 완성본과 그 완성본을 완성하게 되는 강의 노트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매뉴얼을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수업을 통해서 제가 에이치티엠엘과 css 학생분들이 계속 헷갈려 하는 부분들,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핵심 정리 노트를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노트 공유를 드릴 겁니다. 수강생분들은 샘플과 완료본과 수업의 완료본, 매뉴얼을 드리고 매뉴얼 플러스 그 수업 파트에 필요한 핵심 사항이 정리되어 있는 저만의 노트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html basic에서는 이 부분을 배우시게 돼요. 에이치티엠엘의 구조와 이미지와 동영상과 레이아웃 구성, 구성을 배치하는 방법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이 강의를 갖게 되면 일단은 정적인 페이지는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동적으로 구현하려면 이제 고급, 그 다음 단계 씨에스에스의 고급 스킬과 반응형을 배우셔야 될 것 같고요. 반응형에서는 기본적으로는 media query 이용해서 반응형을 직접 짜는 걸 설명을 드릴 거고, 조금 더 나아가선 다양한 프레임워크들, Bootstrap이나 파운데이션이나 스켈레톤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조금 더 편하게 반응형을 짤 수 있는 것들을 설명을 하시게, 어, 듣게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중급으로 가서는 javascript jQuery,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씨엠에스에 가서는 완벽하게 작동하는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까지 크게는 지금 제가 어, 네 파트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신다라고 하면 총 사십 일 수업이 되시겠어요? 예, 십 일, 십 일, 십 일, 십 일 해서 십 일 하루에 토요일에 세 시간씩 수업을 진행을 할까 합니다. 학원에서 하는 수업이 아니고 밀착 수업을 하고 인원은 저는 최대 세 명까지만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마치 일 대일 과외 수업의 컨셉으로 수업을 할 거기 때문에 수업의 준비물이 있어요. 수업의 준비물은 대형 스크린이 있고 빔을 통해서 하는 수업이 아니라 사 또는 육 인용의 공간에서 거의 면전에서 수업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물론 큰 모니터에서 제가 하는 걸 시연을 해드리고 여러분이 보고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여러분 개인 노트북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노트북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필기 노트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수업을 들으려면 반드시 코딩을 영타를 수월하게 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수업을 신청을 하시거나 또는 신청을 안 하시더라도 코딩을 할 때에 반드시 이 타이핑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타이핑 연습은 한글 타자 연습에 영문 한글 그걸로 하시면 큰 도움이 안 돼요. 그거보다는 실제로 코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speedcoder dot net이라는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서 회원가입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Start Now 눌러보시면 다양한 언어들, Start now 눌렀습니다. 다양한 언어들을 연습을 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html 예를 보니까 에이치티엠엘을 클릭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손가락의 운지법과 저거를 그대로 이렇게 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지법에 따라서 요걸 그대로 입력해서 연습하는, 실제로 코더 보고 연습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높으세요. 얘를 반드시 숙지를 하셔서 수업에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업에 임하지 않더라도 저 사이트에서 연습해 보시는 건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수업 신청을 하시게 되면 개별적으로 링크, 레벨 테스트의 링크와 그리고 아, 금액, 그리고 시간, 정확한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간은 오전반, 오후반 해서 진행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소가, 소개해드렸던 수료생의 포트폴리오도 한번 보시고요. 수료생의 포트, 포트, 포트폴리오는 물론 칠백 시간, 팔백 시간 수업을 한 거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제 수업, 지금 오프라인 수업은 총 다 거친다라고 하면 사십 일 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사십 일, 수업은 사십 일이지만 주중에 여러분이 그만큼 열심히 복습을 하고 포트폴리오 작업을 하시면 기존의 수료생들의 포트폴리오 같은 포트폴리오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포트폴리오 들어가 보시면 기존 수료생들의 포포를 쭉 소개를 해놨습니다. 보시고 아, 이런 수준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 라는 걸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와 일 차, 이 차, 삼 차에 이런 식으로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 보십시오. 하시고 여기 수강 신청, 제 프로필 있고요. 프로필, 그리고 문의는 이메일로 해주시면 되겠고, 아무쪼록 새로이 웹 퍼블리셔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에게 기존에 지금 유튜브 영상으로도 모든 내용을 다 제공을 하고 있지만 그 영상을 비롯해서 저를 직접 보고 대면에서 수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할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트북 하나와 그리고 끝까지 끈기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열정을 가지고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부디 영상 어, 잘 봐주고 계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끝말미에 좋아요, 구독 있습니다. 드디어 제가 구독자도 지금 현재 구독자는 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천 명은 넘은 지 오래고요. 계속해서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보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질문, 댓글 어, 남겨주시면 언제든 제가 피드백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저도 이제 물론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구백만 원을 얻겠다라는 컨셉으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는 두고 있지 않지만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광고 프로그램인 파트너 프로그램에 저도 등록이 되어 있고요. 천 명 구독자 수와 지난 십이 개월의 시청시간, 여러분이 시청해주신 시간이 총 사천 시간이 넘었어요. 이제 공식적으로 채널에 검토 중입니다. 이 검토가 끝나면 이제 그동안에는 볼 수 없었던 중간중간에 아마 광고가 붙을 겁니다. 광고는 제가 이 유튜브의 영상을 편집하고 올릴 때 삼십 분, 이삼십 분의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올리는 수고에 여러분이 조금 보탬이 돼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앞으로의 영상에는 광고가, 어, 게재가 될 겁니다. 그 광고는 되도록이면 스킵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킵을 자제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활성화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오프라인 강좌의 모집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